어떠한 세상이 와도 살아남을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동명대학교 보건복지교육대학 창의적 상담 전문가를 양성하는 상담심리학과는 실습 중심의 교육을 통해 실제에 능한 상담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실습기관과의 연계로 철저한 현장 중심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상담심리학과는 상담, 임상, 놀이치료, 미술치료, 청소년 전문 교수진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개인 상담실, 집단 상담실, 심리검사실, 미술치료실 등 다양한 실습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전공 동아리 활동을 통해 전문성을 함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 상담사, 임상심리사, 직업상담사, 청소년 지도사, 놀이치료사, 미술치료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하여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졸업 후에는 아동 청소년 상담기관 및 임상, 재활, 직업 상담기관의 상담사와 대학원 및 전문 상담교사로 진출하고 있습니다.